방송합시다. 오늘도 일단 신문 스크랩부터 하고, 그리고 나중에 밥을 제가 먹고, 그리고 끝으로 오불리변을 하죠. 신문 스크랩부터 합시다. 자, 조선일보 일면입니다. 유월 이십일일입니다. 웜비어 숨진 날 죽음의 백조가 날아왔다. 웜비어는 그 미국으로 송환됐던 이제 북한에 납치됐던 건가? 아무튼 북한에 이제 억눌려 있던 미국인이죠. 아무튼 굉장히 건강 상태 안 좋게 이제 송환됐다고 하고 결국에는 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미국이 좀 빡치지 않나, 북한에 대해서. 그리고 북한이 지금 각도기를 제대로 고문받은 적이 있다 그러는데, 아무튼 북한이 제대로 지금 각도기를 조절하지 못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올해 안에 북한의 협상 테이블로 끌어내고 싶다. 문재인 대통령 미국 씨비에스 인터뷰. 네. 민노총 기득권과의 전쟁 시작. 사회적 총파업. 건설노조 칠천 명 어제 상경 집회. 저도 어제 서울 가진 않았습니다. 서울 가진 않았는데 저도 이제 그 대구에서 올라가는 분들하고 준비하고 뭐 그랬었었는데, 저도 건설노조 지금 소속이니까요. 어쨌든 거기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음, 뭐 잘하고 오셨답니다. 예, 잘하고 오셨답니다. 뭐 그거 외에 뭐 제가 드릴 말씀이 없고, 아무튼 고생하고 왔지. 자, 이면입니다. 김정은의 살해됐다. 백, 백악관, 의회, 언론 모두 들고 일어났다. 에, 그 웜비어 관련 이야기고. 삼면입니다. 김정은이 북, 아, 핵으로 뻥치고 있지만 속마음은 원, 대화 원할 가능성. 문재인 대통령 씨비에스하고 미국 씨비에스하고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네요. 어떻게 잘 풀어나갈지 모르겠네요. 북한이 미쳐 날뛰고 있고 미국도 폭주하고 있고. 근데 문재인이 이제 대화로 하겠다라고 얘기하면은 괜히 사람들한테 욕먹는 거 아닌지 생각이 드네요. 사면입니다. 문정인 그 미국 특보죠. 발언 받아치듯 주한 미국 사령관 비일비 출격 적극 알리라. 웜비어 관련해서 뭐 핵 쏘는 애인가? 아무튼 그 뭐 중요한 전투기라 그런, 중요한 폭격기라 그러던데 아무튼 그렇답니다. 오면입니다. 유엔 통상 전문가 전면에 사강 외교 경험자는 이선 후퇴. 네, 외교안보팀 인선이 마무리됐답니다. 안보실 이 차장의 남관표 스웨덴 대사 뭐 그런 얘기 있답니다. 한번 보시고. 송영무 국방장관 후보자죠. 위장전입 한 건 아닌 네 건이다. 일 차 연평해전 때 셀프 훈장 의혹 뭐 그런 얘기 있고.
자, 육면입니다. 야권 인사 책임 조국 나와야. 이어는 집단 퇴장. 운영위가 난장판이 됐다고 하네요. 만약에 사실 이제 야권이 뭐 윤경환인가요? 아무튼 그 사람 난을 핑계로 해서 여권을 공격한 거는 뭐 훌륭한 공격이었지만은, 예, 뭐 좋게 표현해서 훌륭한 평-, 공격이었지만은 어쨌거나 그걸 빌미로 해서 조국을 내려라라고 한다는 거는 박근혜가 잘못했으니까, 박근혜가 잘못했으니까 새누리당원들 전부 다 자살해라 뭐 그런 얘기하고 <laughs> 별거 뭐가 다른 건지 잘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볼 필요가 없다. 도종환 장관 여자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 추진. 야, 이 상황에 저런 얘기하면 욕 처먹을 걸 모르나 도종환이는. 자, 팔면입니다. 주택 특별공급 등 다자녀 혜택 둘째 아이부터 줘라. 인구절벽 관련한 기사네요. 일곱 번째 기사네요. 네. 그 다음에 성장 복지 선순환하는 적정 인구 목표 설정하라. 남성은 육아 통참, 기업은 탈, 칼퇴근 분위기 조성을, 일자리 챙기듯 대통령의 출산책 정책도 챙겨야. 학생군인 노동력 부족 대책 서둘러 마련하라. 시발놈들이 그 사람들이 버는 돈이 많아져야지 얘들을 많이 넣을 거 아니야. 근데 씨발 그런 행복한 가정을 꾸릴 여건은 줬다 만들어주면서 거기는 굉장히 비협조적인 조선일보 새끼들이 인구 절벽에 대해서 기사 쓰고 있으니까 되게 가짜네요. 아, 신면입니다. 촛불 대가, 대가 받겠다는 민노총 칭기스칸 속도전으로 밀어붙이자. 요거 이제 어제 건설노조 조합원들이 칠천 명이 모였다고 하는데 어제는 일만 명 모일 싶은데 아무튼 칠천 명 모였다고 지금 조선일보에서 나오네요. 모여서 이제 청와대까지 그 행진했다고 하거든요. 청와대 근처까지 행진, 행진했다라고 하는데 네, 아무튼 엄청 많이 모였습니다. 전국에서 다 모인 규모고. 아, 네, 뭐 그렇습니다. 그 민노총의 총파업이 시기상 범죄 안녕하세요. 굉장히 좋지 않은 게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많고 저도 좀 많이 걱정이 됩니다만은 어쨌건 민노총은 이제 계속 그걸 밀어붙일 생각이라고 밀어붙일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뭐 그게 민노총의 방식이었으니까. 부제가 이렇습니다. 경찰 문정부 출범 후 인권 중시, 네, 건설노조 청와대 인근 행진 때 버스차벽 방패경찰 배치안에.
세상이 바뀌었다는 게 느껴지시죠, 그죠? 탄핵 반대 천막은 단호하게 철거하더니 민노총 철거 저항에는 쩔쩔맨 경찰과 구청. 종로구청에 이제 종로구청에 천막을 제거하려다가 뭐 철거하려다가 뭐 몸싸움 조금 하고 그냥 철수했다고 하네요. 기업 돈 오천억으로 생색내려는 금속노조. 일자리 연대기금 조성 제안. 생색이 어떻게, 이게 어떻게 생색이야, 씨발놈들아. 좋은 제안이지. 그 누구예요? <clears throat> 정규직만 받고 비정규직은 내치는 그런 쓰레기 같은 노조도 있는데, 금속노조에서 그 돈을 모아가지고 기금 만들어가지고 이제 사람들 일자리 만들자고 얘기하는 거 되게 좋은 제안이지. 요거 끝나고 저 좀 쉬다가 밥 먹어야 되거든요. 저 밥을 안 먹기 때문에 밥 먹고 이따가 오벌 리뷰 할 겁니다. 자, 십이 면입니다. 서울대 십이 면입니다. 서울대 시흥 캠퍼스가 대학 적폐라는 민변. 시흥 캠퍼스 뭔데? 아, 이거 서울대 다른 캠퍼스 만드는 거? 네, 넘어갈게요. 나는 서울대 애들 이야기 잘 몰라요. 이게 또 뭐야? 다른 건 사회면은 뭐, 아, 그 다음 요런 얘기 있어요. 그 열한 시쯤 시작하면 안 되냐고? 안 돼요. 자, 정유라 구속영장 또 기각, 요런 얘기 있고요. 십사 면 사십 년간 고생했다는 말도 못 듣고 사라지는 고리 일 호기가 우리 같아. 미친 새끼들, 그 고리 일 호기 고생했다는 말을 씨발 못 들었다라는 게 뭐 기장 울주 주민들이 착잡하다고 하는데, 왜냐면 그 지역에 이제 원전이 많기 때문에, 많이 모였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고 하는데, 부산 쪽 민심은 어떤지 아십니까? 뭐 기장 울주는 잘 모르겠는데 부산 쪽 민심은 어떠냐면은 인천에다가 수도권에다가 씨발 그 뭐예요, 원전 안 지을 거면은 좀 닥치고 있어라 라고 하는 게 부산일보인가 일면에 실렸어요, 기사로. 존나 지금 왜곡하고 있는 거예요, 조선일보가. 조선일보 사옥 앞에 내가 원전 하나 지으면 내가 인정해줍니다. 아니면은 뭐 주변에 물이 없어서 힘들다 그러면은 뭐 인천은 진짜 진짜로 이제 인천 앞바다에다가 내가 원전 하나 지으면은 내가 수도권 사람도 아니면 그 조선일보 같은 그 탈원전에 대해서 그 반성이 없는 새끼들의 항변을 내가 좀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상도 사람들은 굉장히 큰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탈원전이라는 게, 탈원전 정책이라는 게 당장 원전들을 다 없애버리자는 얘기가 아니라 더 증설하지 않고, 그리고 이제 대체에너지를 점점 이제 대체에너지로 점점 대체해 가자라는 거예요. 기술 개발이나 뭐 사 차 산업혁명이나 뭐 이런 것들하고 연관돼 있는 정책입니다. 이게 단순하게 이제 원전 없애자라고 환경단체들이 얘기하는 걸 그냥 정부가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전 주변에 사는 사람들 의견도 좀 들어주세요.
멀리 있는 느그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창원 마산도 영향권이겠네. 대구도 어쩌면 영향권일지도 몰라. 자, 통큰 해외 연수로 십육 년인데 고공, 공고 후배 기살려준 선배들. 원전이 만약에 터지거나 이상 생기면 말이야. 뭐 이거는 모르겠다. 읽을 가치가 있는 기사 같지는 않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팔 면 파리에서 또 테러. 이번엔 가스통 차량이 경찰차 들이받았다. 그 다음에 아베가 사학특혜 직접 개입. 일본 문건 나와. 일본인들은 그래도 자민당을 뽑겠지. 왜냐하면 개돼지들이니까. 개돼지. 그 얼마 전에 일본에서 그 뭐예요? 마음만으로 체포할 수 있는 법인가? 아무튼 그 뭐지? 그 그런 마음을 품었다라고 공범법인가? 아무튼 뭐 이상한 법이 하나 통과했다 그러는데, 그래서 제대로 된 물적 증거가 나오지 않아도 일본에서는 구속할 수 있게 됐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예, 진정한 개돼지 나라죠. 아이고 씨발, 일본도 답이 없다 정말. 그 와중에 일본에서 그 뭐예요, 시민단체 분들이나 아니면 뭐 공산당 분들도 있어요. 일본에는 일본에는 공산당도 있고요. 좌익 정당들이 있는데 그 양반들은 그걸 한번 뒤집어 보겠다고 엄청 노력을 할 텐데 그게 자기 뜻대로 안 될 테니까 얼마나 기분이 족같겠습니까? 박... 잠깐만요.
네. 네, 도착, 일 층 도착하셨습니까? 아, 잠시만요. 벨 좀 눌러주시겠어요?
그 잠깐만요, 여러분. 네, 밥이 왔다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밥이 왔네. 자, 뭐 그렇고 아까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박근혜, 이명박근혜 출범 중기, 뭐 이명박 삼, 사, 오 년, 아니 박근혜 일, 이 년째 우리나라 시민들의 <laughs> 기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 일본의 그런 분위기가. 아니요, 그 신문 브리핑 다 하고 밥 먹을 겁니다. 자, 그 뭐 일단 탈원전 정책에 대해서 조선일보는 계속 일관적으로 반대하고 있고 일본은 미쳐 돌아오고 있다라는 게 오늘 신문 브리핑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 같은데. 자, 삼십삼 면 흔들리는 사법부. 이 사회부 기자 새끼가 쓴 글인데 요거는 뭘 까기 위해서 쓴 글이냐면은 삼십삼 면입니다. 오피니언입니다. 전국 법관 대표회의에 참여한 예, 판사들을 까기 위해서 쓴 기사 같네요. 쓴 칼럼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사들이 법적 근거도 없는 법관회의를 상설하겠다고 나선 것을 놓고도 뒷말이 무성하다. 뭐 이런 식으로 까고 있는데 그 양승, 양승철인가? 그 대법원장 이름이 뭐지? 양 뭐였는데? 양 누구죠? 양 뭐식이었는데 그 이름이 뭐였더라? 그 아무튼 걔가 이제 판사 블랙리스트라는 걸 만들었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판사들이 자성이 있는 모양인데 그거에 대해서 조선일보는 어쨌거나 이제 시종일관 비판하고 있다, 비난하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아시면은 그걸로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자학하기 위해 오이시디 가입한 것 같은 나라. 서울대 교수가 쓴 글입니다. 환경대학원의 뭐 사회학 교수가 쓴 글이라는데 이게 부제가 이렇습니다. 부제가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쓰레기 같은 글이냐면은 헬조선이나 오이시디 자살률 일 위다. 맹독 제초제와 우울증 방치가 보다 정확한 이유일 수 있다. 국민의 분노 감성 자극하려고 오류 과장된 자료 인용한다면 처방도 빗나가게 된다. 맹독 제초제하고 우울증 방치가 이제 오이시디 자살률 일 위가 된 원인이랍니다. 서울대 사회학과 교수라는 새끼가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얘기할 가치도 없습니다. 삼십오 면입니다. 박근혜 이재용 몰아치기 재판 문제 있다. 넘어가고. 자, 미국 북한은 위협 사설입니다. 한국 미국은 불안 속 열리는 문재인 트럼프 회담. 자, 웜비어 사망 문재인 정부 북한 인권 인식 바뀌어야. 자, 일자리 기금 내겠다. 민노총 알고 보니 쇼라는 선정적인 사설이 마지막 사설인데 금속노조 관련한 이야기예요. 근데 요게 뭐냐면은 금속노조가 비정규직과 하도급 근로자 등을 위한 오천여억 원 구호, 오천여억 원 규모 일자리 연대 기금을 현대기아차에 제안했다고 발표했다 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제 조선일보의 논자는 뭐냐면은, 그런데 금속노조는 자신이 부담할 이천오백억 원은 현재 제사를, 회사를 상대로 소송 열일곱 건이 진행 중인 통상임금 체불 채권으로 출연하겠다고 밝혔다. 이 통상임금 소송 중 현대차 상대 재판에서는 일, 이심 모두 노조 측이 패기했고 기아차 상대 노조는 아직 일 심 판결이 나지 않았다. 뭐 근데 이제 소송을 이길 가능성이 작거나 불투명해서 돈을 받기 힘든데도 기금에 출연하겠다는 것이다. 있지도 않은 돈을 내겠다니 속임수에 가까운 쇼다라고 해서 이제 일자리 기금에 대한 본질적인 문제를 조선일보에서 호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도 넘어갈게요. 이렇게 읽어보세요. 여러분이 머리가 있으면은 이해하시겠죠, 그죠? 자, 재건축 그래도 오른다 사십 퍼센트, 내린다 삼십 퍼센트, 부동산 관련한 이야기가 조선경제 일면이고요. 음, 그 나머지 이야기들은 특별하게 내가 언급할 이야기는 없는 것 같고요. 예, 뭐 특별한 이야기들은 없는데, 예, 마지막 장에도 여전히 특별한 이야기는 없네요. 자, 그렇습니다. 조선일보는 요걸로 끝. 한국일보 보죠. 한국일보.